이번에 함께 살펴볼 보드게임 주제는 dexterity입니다. 어, 특히 저학년 학생들이 그 소근육 운동에 도움이 되는 dexterity 보드게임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어, 크게 나누자면 균형 잡기 관련된 어, dexterity 게임이 있고요. 아니면 순발력과 관련된 그런 게임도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장르의 그 dexterity 게임이 있는데, 어, 예전에 주사위를 이용한 dexterity 게임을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주사위 게임 빼고 그 이외에 다른 dexterity 게임, 특히 저학년 또는 어, 취학 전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게임에는 뭐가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그 게임들은 나중에 목록화해서 어, 동영상 링크, 그 다음에 혹시 구입할 수 있는 곳 해서 이렇게 목록을 해서 정리를 해 놓을까 합니다. 나중에 필요하신 분 메일 보내주시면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ricky Fingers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자, 동시에 요 카드를 펼친 다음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구슬의 위치를 바꾸는 그런 게임입니다. 정말 소근육 운동에 도움이 되겠지요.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해서 모양을 요 모양대로 만드는 그런 게임입니다. Tricky Fingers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라고 하는 주사위 게임이 있는데요. 요것은 주사위를 던져서 똑같은 눈이 나오면 자신의 점수가 되고요. 또 다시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주사위를 잃지 않고 버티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조절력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dexterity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어린 학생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다음은 Looping Louie입니다. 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뭐 이런 데서 많이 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자, 돼지를 괴롭히는 요 비행사를 피해서 자신의 돼지를 보호하는 게임이죠. 건전지가 필요하고요. 어, 일정한 타이밍에 맞춰서 눌러야 되는 그런 dexterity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고 재미있고 그 소리가 웅웅거리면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dexterity 게임입니다. 자, 그 다음 스릴팡, 올해 나와 있는 그런 어, dexterity 게임인데요. 자, 구슬을 굴려서 그 내려오는 타이밍에 맞추어서 자신의 구슬을 누르는 눈치 게임 겸 dexterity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스릴팡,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dexterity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저학년 학생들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 다음 할리갈리 시리즈인데요. 할리갈리 Cups입니다. 자, 할리갈리 링을 이용해서 하는 게임도 있고, 이런 컵을 어, 요 카드에 있는 모양대로 어, 만들어서 배치하는 그런 게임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요 할리갈리 Cups 같은 경우에는 부지런히 손을 움직여서 모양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dexterity 게임으로 뽑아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어, Rubik's Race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자, 시작과 동시에 여기 문제 어, 블럭인데요. 이걸 흔들어서 모양을 만들고 이것을 퍼즐 하나씩 옮기듯이 옮겨서 요 해당 모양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린 어, Tricky Fingers랑 비슷한데 어, 이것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퍼즐 맞춰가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죠. 어, 유사한 게임인데 조금 플레이 방식이 약간 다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성을 하면 가운데에 있는 칸막이를 내려서 어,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Rubik's Race라고 하는 게임도 어, dexterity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hop Chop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자, 특이하게 젓가락을 이용해서 해당 과일을 집어오는 게임이고요. 어, 할리갈리를 젓가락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학생들 어, 나이에 따라서 젓가락의 그 잡는 위치를 좀 조절할 수가 있다는 점이 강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과일이 어, 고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순발력, 그 다음에 젓가락질, 어, 말 그대로 손재주를 이용해서 게임을 즐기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개구리 만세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Hop Hop Horay라고도 하고요. 자, 구슬을 바닥에 튕겨서 어, 세 개 한 줄이 되면 어, 구슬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구슬을 많이 가져오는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조절력이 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하게 되면 어, 상당히 잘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Hop Hop Horay라고 하는 게임이 없을 때에는 계란판과 탁구공을 이용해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대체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Caveman Curling이라고 하는 컬링 게임이 있습니다. 자, 가운데 목표 판을 깔아두고 어, 말을 튀겨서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말을 튀겨서 하는 게임이 많이 있는데요. 크로키놀이라고 하는 게임도 있고, 뭐 쉽게 말하면 병뚜껑을 이렇게 튀겨서 게임을 즐기는 것도 일종의 dexterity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veman 어, 컬링이라고 하는 게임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꼬치의 달인이라고 하는, 어, 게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목표 카드를 보고 해당 꼬치를 먼저 끼워서 만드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말 그대로 dexterity 게임입니다. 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런 게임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어, 목표 카드를 뒤집어서 할 수 있는 그 방, 방법이 비슷하지요. 자, 이렇게 꼬치의 달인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앵그리 버드인데요. 자, 이거는, 음, 블럭을 세워놓고 요 앵그리 버드를 이렇게 날려서 그 건물을 무너뜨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다면 어렵게 볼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플레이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조절력이 굉장히 필요한데 이건 어른들도 좀 쉽지 않은 그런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 자, Fold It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요. 이건 특이하게 천으로 되어 있죠. 어, 목표 카드를 동시에 제시하고 요, 음, 천을 접어서 그 해당 음식만 보이도록 접는 것인데요. 이건 저학년보다는 중학년 이상, 음, 학생들에게 어, 지도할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어린 학생들하고도 같이 한두 개 이렇게 모양을 접어가는 용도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Fold It. 그 다음에 요 Fold It이라고 하는 요 테마를 가지고 다른 버전의 게임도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 게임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블럭을 쌓아놓고 하나씩 빼면서, 어, 무너지지 않게, 어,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쉬운 게임이지만 어떤 것이 빠질지 빠지지 않을지 잘 관찰하면서, 어, 세심하게, 어, 블럭을 빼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월 게임도 마찬가지로 dexterity 게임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Make and Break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요. 여기도 목표 카드가 있고요. 어, 목표 카드를 제시하고 제한 시간 내에 그 목표 카드대로 모양을 쌓고 그 다음에 다시 부시고 다시 새로운 카드를, 어, 보면서 만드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순발력과 그 다음에 dexterity를 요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ake and Break라고 하는 게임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코너츠라고 하는 게임도 있지요. 자, 코코넛을 튕겨서 컵 안에 집어넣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어렵지 않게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고요. 어, Flying Cheese라고 하는 게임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뭔가를 튀겨서 상자 안에 집어넣는 류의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일정한 조절력도 필요하고요. 어, dexterity 게임의 한 장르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이건 네 명이서 할 수 있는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의 한 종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주사위를 이용한 dexterity 게임이나 또는 젠가류 게임처럼 뭔가를 쌓아가면서 균형을 잡는 그런 dexterity 게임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의 경우에는 어, 뭔가를 어, 날려서 목표물을 맞춘다거나 목표 카드를 보면서 모양을 쌓거나 만들거나 그 다음에 목표에 근접하도록 뭔가를 튀기거나 하는 다양한 장르의 dexterity 게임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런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즐기다 보면 어, 학생들이 이 보드게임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이외에 dexterity 게임 말고 기본적인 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학년 학생들을 위한 어, dexterity 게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목록화 해드릴 테니 혹시 필요하신 분 어, 메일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게임들 외에도 상당히 많은 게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런 게임들 더 찾거나 아니면 어, 알고 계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